아이고, 뛰어야 돼가지고. 아유.
안 돼. 오야, 맞을 뻔했어.
자, 후반을 시작하는데요. 이 골드CC가 좀 독특한 게 전반을 10홀을 치고요, 후반을 8홀을 칩니다. 저는 티샷 잘 갖고 지프로의 티샷입니다. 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잘 갔어 그래도. 아, good shot.
와, good shot.
아우, 잘 갔다.
묵직하게 맞네.
다 갔다, 다 갔어. 잘 맞았니?
누구다?
어.
잘 갔지. 물어봐 그걸.
오늘 제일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우와.
벙커샷을 합니다. 아, good shot입니다. 오! 아, 박프로님 good shot. PD 서드입니다. Good shot. 아, 볼!
볼!
아, 전반에 그거 한 홀을 더 쳤다고 힘들더라.
어. 근데 쉬는 시간이 없잖아, 지금.
PD의 네 번째 샷. 아이고, 땡겼어요. 아, 우리 지프로는 벙커에서 쳐서 벙커 to 벙커 됐습니다. Nice out. 잘 간다, 잘 간다. 로브샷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로브샷이 뭔지도 모르는 와피디이기 때문에.
될까요?
로브샷이 뭔지는 압니까?
네.
근데 클럽을 그렇게 닫고 칩니까? 오, 잘 뛰었다.
오! 아! 아, 아깝다.
잘 쳤는데
와, 동시에 쳐서 제가 잡을 수가. 이렇게 둘 다 안 들어가네요. 지엔장님의
더블 퍼트입니다.
더블 펫이랍니다. 이 정도면 사정권입니다. 어우, 역시. 역시.
나는?
이것도 좋아. 나이스. 아, 오늘 퍼트감들이.
오.
Good shot!
우리 카메라 세팅을. 그래, 잘 간다, 야.
괜찮을 것 같은데?
뽕샷으로 사망.
네, 피디님 멀리건 하나 하세요.
아, 괜찮아요? 해저드 가겠습니다.
하나 치고 하셔도 돼요.
콕 들어간다고.
아이고, 이것도 위험하다.
볼. 보이니까 아니죠?
이건 건데?
어?
보이니까 더 갔어요.
호! 내가 쏙 들어가는 걸 봤는데.
전략적 해저드를 활용한 와피디의 서드샷입니다. 하지만 불사조처럼 살아난 C프로의 second. Good shot. Nice on. 더 앞에 있을 거래. 아이고, 살짝 뒷땅이었네요.
쉽지 않은 라이에. 좋습니다. 넘어갔다. 어우, 성프로님 티샷이 235 정도 나왔습니다. 조금 짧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세 개는 그린에 있고요. 와피디 공은 그린 옆에 러프에 걸쳐 있네요. 로브샷을 한답니다. 이게 로브샷인가요? 굴러갔는데? 엄청 구른다. 와, 끝까지 와, 끝까지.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 티샷인데 80m 정도만 넘기면. 아고!
이건 사망.
Good shot!
좋다. 잘 쳐야 돼. 걸어가기 싫으면. 여기서 뽕샷이 나냐. 그래도 아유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언덕 넘어갔어.
이것도 힘, 힘, 힘. 끝 꼭대기까지 갔어. 그래도 내 거 살았어?
축하드립니다. 나갔어.
아유.
아, 그냥 티셔츠 죽지. 씨.
<laughs> 이제 와서. 좋아요.
잘 갔어.
지엔장님의 아, good shot입니다. 아마 제 생각엔 5번일 것 같은데 역시 5번은 약속의 5번이야.
거의 다 갔다. 5 on 1 putt으로 보기를. 박프로님의 몇 번째 모르겠는데요. 잘 맞았습니다. Good shot. 몇 번째입니까? 와피디의 네 번째 샷. 꼭 이런 오르막홀은 걸어다니는 와피디입니다. 운동되고 좋죠 뭐. Good shot!
오빠 나 진짜 진심 죽을 것 같아. 그분이 왔어.
10%의 서드입니다. 3 on 가능할 것 같아요. Good shot! 핀 high로 정확하게, 아, 약간 오른쪽으로 휩니다. Nice on.
사정권입니다. 아이고!
아유, 이걸 또 땡기냐. 죽을 것 같은 와피디의 다섯 번째 샷입니다. 그분이 오셨대요. 이번 홀을 다 걸어가지고 힘들어서 죽겠답니다. Nice on! 고생했어! 그린까지 오느라고.
오!
야, 고생했으니까 오케이 해줄게.
아우.
아유.
아, 오케이.
오케이.
눈에 보이는데 이쪽? 눈에 보이는데?
어우, 예민하시다.
아니 아까 복수하는 거야.
<laughs> 좋다!
못 넣잖아.
아우. 보기, 보기, 보기.
Good shot. 서서히 지쳐가는 가운데 하피디는 특히 더 죽으려고 합니다 지금. 티샷이 아, 역시 지쳐서. 우와!
네.
성프로님 티샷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다. 오, 좋아. 큰가?
아, 우드 티샷이 엄청 멀리 나와서 여기서 세컨을 치네요. 10%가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100m도 안 되는 거리에서 세컨. 아, 좋습니다. 살짝 짧은데요. 그래도 nice on. 빨간 공 올라와 있는데? 아니, 어떻게 쳤길래 올라와 있어 공이? 아이고 아이고. 아피디의 파퍼입니다. 오랜만에 파퍼 타네요 오늘. 처음이랍니다. Nice! Nice 파! 와, 기가 막힌 롱 퍼팅을 넣었습니다.
웬일입니까?
첫 파를 기록하는 와피디. 힘들어 죽을라 그랬었는데 다소나마 기분이 회복될 것 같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나 뺏. 오케이. 야기.
아, 아니네.
도저히 뒤에서 찍어줄 힘이 없다. 오.
왜 이런 거 있잖아. 쳐놓고 그냥 보지도 않아도 되는 거.
아?
이렇게.
괜찮을 것 같은데.
잘 맞아서 빠지면 어떡한다?
180m가 해저드인데요. 와피디가 빠질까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좀 나은 것 같아. 힘들어갖고.
어우.
오, good shot. 아이고.
네, 내려왔어요.
어디로 갔어?
저기 가운데.
이게 다 찾았어요?
아, good shot.
빠지겠다. 오! 튀어서 올라간다. 자, 해저드병이 있는 와피디가 저 오른쪽에 좁은 길이 있는데 저쪽으로 지금 에이밍을 하고 샷을 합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나이스! 성공했습니다.
아, 여기서 또 빠지면 위험한데, 이거.
대박이다. 여기서 빠지면
빠질 방향이 아니야.
너.
괜찮아.
직각으로 휘지 않으면 안 빠져. 빠지면 네가 빠져. 공이 빠지는 게 아니라. 아이고 샷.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3on이라고? 4on 아니야? 손모가지를 그냥. 보기펫 와피디에 해저드에 안 빠지고 왔습니다. 마크.
아, 그니까? 좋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파. 아, 보기예요?
아, 보기야? 한번 닦아주세요.
세컨에서 200m가 남았더라고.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랬구나.
맞다, 맞다. 아이고.
어, 좋다.
Good shot!
좋다.
Nice! Nice on!
아, 괜찮아, 괜찮아. 레이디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없는 골드cc. 파3도 드라이버로 쳐야 되는 <laughs> 이 서글픈 현실입니다. 아이고 샷. 벙커로. 레이디인데 파3가 140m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겐 상당히 어려울 만한 파4, 파3 홀이에요. 여기 홀들이 길어요. 아, good shot인데, 아, 이게 벙커로 간다. 조심해야 돼요. 저기 턱 맞고 우리한테 날라올지도 몰라.
아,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어떻게 날라올지 몰라 저거. 어우, 나이스 아웃.
잘 뺐어, 잘 뺐어.
기가 막히게 뺐다. 박프로님의 벙커샷. 아이고, 뭐 뛰어야 돼가지고. 아유.
안 돼.
오야, 맞을 뻔했어. 조심해.
됐다, 됐다, 됐다.
와피디의 파펫입니다. 벙커에서 잘 나와줘요.
약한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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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엄청 멀어.
아이, 오케이 줄게. 우리 사이에 뭐.
저기 버디 전에 덕을 쌓고
맞아. 딱 그 생각이야. 치냐 지금.
아이고, 많이 힌다.
받은 걸로? 좋다.
Nice.
Nice par.
Nice.
이렇게 똥샷이 나네.
오.
나왔어.
오키도키.
Wow.
살 거야. 다 내려오잖아.
살았어, 살았어.
여기 여기.
내려왔다, 내려왔다. 페어웨이, 페어웨이.
Good shot.
우와.
Nice.
우와. Nice.
Good shot.
아, 좋다.
PD second shot입니다. 지칠 만큼 지쳤어요. Good shot! 잘 갔습니다.
네.
어우, 잘 쳤다. 어우, 너무 잘 쳤다.
커피 한 잔 못 마시고 있잖아, 지금.
대기팀이 없으니까. 아이고, 뒷땅을 그냥.
비 온다. 대박.
진짜요? 지금요?
어.
아니요.
이거 비 맞죠?
네, 비 맞아요. 이렇게 갑자기? 날씨 좋다가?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두 홀 남았는데. 그래서 지금 최대한 빨리빨리 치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고, 샷. 또 그쳤는데? 비. 아, 잘 쳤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 잘 쳤다.
아이고, 오케이.
아잖아요. 오케이. 우리 또 지엔장님의 파펫 내리막이라 쉽지 않아 보입니다.
더블.
이게 파5야.
네. 아이고 샷.
아, good shot.
박프로님의 마지막 홀 티샷입니다. 아이고 샷. 아, 좋아 좋아. 아, good shot.
괜찮아요. 아이언.
혼내줘 그냥.
아이고,
아, 괜찮아. 한가운데. 페어웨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좀 짧다. 그래 벙커 안 들어갔다. 마지막 홀에 와서 사람들이 다 지쳤습니다. 저 축 처진 어깨를 좀 보십시오. 오늘 대기가 하나도 없어 가지고요. 쉬는 시간도 없고 그냥 계속 18홀을 연속으로 치는 바람에 조금 더 힘들어하고 저도 좀 더 힘드네요 오늘. 아이고 샷. 잘 간다.
아, 좋다. 그만. 아, 튕기냐 왜 자꾸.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
우와, 잘 쳤다.
아유, 또 오케이.
아우. 애쓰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라운드를 이렇게 마쳤는데요. 저는 96개, 드디어 지긋지긋한 98, 99, 100을 벗어나는 하루여서 너무 즐거운 날입니다. 근데 좀 힘드네요. 저희는 올해 또 라운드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또 가게 되면 또 다른 골프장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엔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